구월 십칠일 국내 야구 롯데 대 케이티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가을야구 가고 싶다 롯데, 반면 홈팀 대권 사수하고 싶다 케이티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왜 벌떼 야구를 롯데가 지향을 하는가 잘 불만 섞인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 다 개쌉소리입니다, 여러분. 감독 재량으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왜? 롯데 같은 경우 지금 볼펜진들이 지금 흔들흔들거립니다. 선발에 구멍도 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짧은 이닝 이닝 이닝을 소화시키는 게 감독의 역할이었습니다. 잘해주고 있어요. 벌떼 야구로 재미도 또 쏠쏠하게 봤습니다. 후반기 살짝 주춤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가을 야구 갈 수 있다. 롯데 희망을 가져라. 응원 한번 해주고 싶습니다. 박 기자의 사심 들어간 응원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자, 반면 홈팀 케이티 같은 경우 일 위 쭉쭉쭉 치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브라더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지난 시즌과 완전 탈바꿈한 모습이에요. 대권까지 노리고 통합 우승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케이티, 두 팀 간의 맞대결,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롯데 선발 투수. 자, 들어가자 브라더. 이제 분발 한번 할 때 됐다. 스트랄리 선수입니다. 육 승 십일 패, 방어율 사 점 육칠. 자, 이닝 소화 능력은 오 이닝 정도 소화해 줄 수 있으며 무엇보다도 스물세 경기에서 열 경기 정도 스타트, 퀄리티 스타트를 또 끊어줬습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좀 많은 부진을 했습니다. 하지만 스트랄리 선수 좀 더 분발해가지고 기량 한번 올릴 때 됐습니다. 호투할 타이밍이 됐다는 겁니다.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자, 방망이는 나쁘지 않다. 전체적으로 지난 경기에서도 대량 득점을 먼저 하고도 팀은 패했습니다. 후비로 갈수록 볼펜진의 방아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체력적인 부담을 안고 하는 경기이고 선발 투수 박세웅이 빠르게 무너지면서 팀은 패하고 말았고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는 상황. 반면 홈팀 케이티 같은 경우 배제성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팔 승 오 패, 방어율 삼 점 삼오, 이닝 소화 능력 오 점 삼삼 이닝, 여기에 열아홉 경기 중 여덟 경기 퀄리티 스타트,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팀들은 선발에 구멍이 많습니다. 그래도 케이티 같은 경우 뭐 배제성도 있고 전체적으로 국산 고영표도 있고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쿠에바스라든가 외국인 선발들까지 고루고루고루 잘해주고 있고 여기에 타선 지원 또한 나쁘지 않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롯데와의 경기에서도 대량 실점을 먼저 했 했지만 대량 실점을 먼저 내주긴 했지만 그래도 그래도 따라가는 뒷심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살아남을 수 있고 일 위를 향해 달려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엘지, 삼성 같은 경우 보십시오. 나자빠지는 거 초반부터 나자빠지고 뒤로 따라가다가도 결국 못 따라가고 패하고 말았습니다.
케이티 같은 경우 이 두 팀이 절절절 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 위 푸근하고 편안하게 시몬스 침대입니다. 수준이 편안하게 가고 있어요. 자, 득점에 있어서 오 점과 케이티 같은 경우 오 점 사 점으로 케이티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 있어서도 오 점 육 점 대 사 점 이 점으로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불방망이가 언제 가동되더라도 뭐 할 말이 없을 만큼 좋은 라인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티 긴장감 늦췄다가는 자칫 잘못하다가는 다 된 밥에 재를 뿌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을 야구 가기 위해서는 롯데 뭐 아무리 일 위인 케이티라고 하더라도 넘어서야 될 산입니다. 저 산을 넘어야 우리가 가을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면서 좀 더 날카롭게 한번 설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케이티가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롯데가 이 회에 대거 사 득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삼 회에 사 실점했다. 이거 정말 뼈아픈 거예요. 박세웅이 선발로 나섰는데 너무 일찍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칠 회에 이 실점하면서 팀은 알 수 없는 길로 떠나버렸습니다. 자, 홈런포 두 방을 가동하고도 팀은 패했기 때문에 더구나 마음이 아픈 상황. 반면 케이티로서는 먼저 사 실점을 하고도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따라가면서 바로 나자빠졌습니다. 잘 튕겼어요. 아스팔트 그냥 튕가서 롯데를 넘어뜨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안타 개수에 있어서도 롯데가 지금 팔 안타를 쳤고 케이티가 십삼 안타를 쳤습니다. 안타 생산 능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아졌어요. 케이티 같은 경우 황재균이라든가 강백호 이 투톱 조합이 굉장히 좋았고, 특히나 지난 경기 맨날 요거도 먹던 우리 브라더 호잉 선수가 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양팀 지난 경기를 이렇게 설명해 보았고 이번 경기 키 플레이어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 가을 야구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넘어야 될 산입니다. 무조건 승리를 한 게임 정도는 챙겨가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쉬운 선수 두 명이 있죠. 바로 리드오프들입니다. 추재현과 김재우 선수, 이 두 명이 조금 많이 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대호 선수 기동 역할 잘 해줬고, 여기에 전준우라든가 손아섭, 정훈, 나승엽까지 잘 쳐줬습니다. 오, 육, 칠, 팔 번 하위권 라인에서도 이렇게 안타 생산해주고 홈런 빵빵 쏘아주고 있는데, 자, 상위 라인업 추재현이란가 김재우가 조금 살아나가 줬더라면 박세웅의 어깨가 조금 더 가벼웠지 않겠는가. 선취 득점을 사 득점을 뽑아줬습니다. 자, 박세웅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리드오프들이 좀 더 분발했더라면 어땠을까? 결과는 분명 달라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친바르는 진욱이가 불펜으로 복귀를 했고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는 야구에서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너무 잘하는 케이티이기 때문에 롯데로서는 조금 더 자신들이 집중할 필요가 있다. 반면 홈팀 케이티 같은 경우 자, 역전승 달달하다. 오랜만에 좋은 활약을 펼쳐준 선수 my brother 누구? 호잉. 자, 호잉 선수 사 타수 사 안타. 이게 얼마만에 사 타수 사 안타입니까? 자, 팀의 공격을 이끌면서 팀의 승리도 안겨다준 호잉 선수입니다. 이때까지 욕먹었던 거 이거 한 큐로 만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쉬운 선수 심우준 선수와 배정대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조용호 선수가 너무 절고 있어요. 그래서 배정대가 교체 투입되었지만 배정대 또한 절고 있습니다. 거의 완전 절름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 심우준 선수, 자, 하위권 구 번을 맡고 있지만 하위권에서 안타 한두 방씩 쳐주고 자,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허도환과 자, 심우준 선수가 분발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리드오프까지 지금 뭐 주저앉은 상황에서 황재균, 강백호, 정성우 안타 친다고 해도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지난 경기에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황재균 선수가 오 타수 이 안타, 강백호 선수 사 타수 일 안타, 여기에 정성우라든가 김민혁까지 고르게 안타 생산해줬고 활용 정점을 찍은 선수가 누구다? 호잉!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 타수 사 안타 어마무시한 활약을 보여주며 팀 승리를 이끌었다 보시면 됩니다. 이번 경기 과연 케이티가 롯데까지 경기 한 번 잡았습니다. 한 번 더 잡게 되면 진짜 보이기 시작합니다. 대권 우승, 그리고 한국 시리즈 일 위로서 직행이 보이기 시작하는 케이티. 작년과는 다른 모습, 과연 이번 경기를 통해서 대권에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롯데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박세웅, 믿었던 박세웅이 지금 무너진 롯데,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경쟁팀들이 승을 챙겨가는 상황에서 호투 한번 할 타이밍이 브라더 스트레일리입니다. 그런 스트레일리가 나서는 상황, 가을 야구 가고 싶으면 무조건 잡아야 하는 상황, 갈 길 없는 롯데, 그래도 방망이 하나만큼은 자랑할 수 있게 따뜻하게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살아있습니다. 자, 이러한 대결 케이티가 일 위입니다. 롯데가 역배를 받는 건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자, 역배로서 무섭게 갈 필요도 없고 핸디 언오버 보면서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가 핸디 언오버로 정확하게 한번 맥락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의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엘지 대 엔씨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원정팀 서울 쌍둥이 대 홈팀 엔씨와의 대결. 엘지 같은 경우 이제 뒤가 없습니다. 남은 경기 베스처럼 다 잡아먹어야 돼요. 다 씹어먹어야 돼요. 자, 금리빨 빼고 다 씹어줄게. 원빈으로 빙의를 해야 될 정도입니다. 엘지 타선 집중도 끌어올릴 필요가 있고 투수진 또한 무너져서는 안 되는 상황. 반면 홈팀 엔씨 같은 경우 좋은 분위기를 쭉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가을 야구 이제 안정권에 접어들었다고 보면 돼요, 엔씨로서는. 하지만 지난 경기, 지난 시즌에서 대권 통합 우승까지 한 팀이 엔씨라는 거 지금 성적표 초라합니다. 엔씨 선수들 반성할 필요가 있어요. 코로나 때 술빨로 갈 타이밍이 아니야 너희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양팀 둘 팀 다 갈 길이 바쁜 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박 기자는 안심할 때는 아니에요. 특히나 엘지 같은 경우 무조건 다 잡아야 됩니다. 자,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더블헤더 일 차전, 이 차전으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일 차전 경기 배재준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엘지입니다. 정말 마음이 아파요. 이럴 때 전창현 선수가 있었더라면 선발로 낙점인데 배재준이 웬 말이냐. 갈 길도 바쁜 엘지 걸음이 더욱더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일 승 영 패, 방어율 오 점 사공, 이닝 소화 능력 일 이닝입니다. 답이 없는 투수를 또 내보냈습니다. 차우찬도 그립고 정창현도 그립고 정말 아쉬울 게 많은 엘지의 선발 투수진입니다. 구멍이 뻐끔뻐끔 났어요. 이 정도면은 방망이 타선 또한 언제 살아날지 기약 없는 상황에서 과연 이대로 대권을 물러나야 되는 것인가? 케이티는 저 멀리 도망가는데 엘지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위 자리도 삼성에게 내줄 수 있습니다. 엘지 선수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반면 엔씨는 이재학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딸기 이재학 선수입니다. 삼 승 오 패, 방어율 육 점 사삼, 이재학의 이름에 걸맞지 않은 수준이에요. 이것도 나빠요. 자, 선발 투수진에서 두 팀 다 지금 뭐 도찐 개찐의 선발을 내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닝 소화능력 사 점 육칠 이닝, 퀄리티 스타트가 열 경기 중 세 경기입니다. 최근 세 경기에서 이재학 선수 삼 패입니다. 자, 뭐 배재준이나 이재학이나 도찐 개찐이긴 하나 우리 이재, 이재학 선수가 그래도 경험치만큼은 좀 더 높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팀 방망이에 있어서도 엘지보다는 엔씨가 더욱더 뜨겁고 엘지는 본인들의 장기라고 할 수 있는 투수진이 살아있다는 거, 이것만 믿고 가야 되는 거예요. 빠르게 방망이가 살아나줄 필요가 있다. 득점에 있어서 오 점 삼 점 대 사 점 오 점으로 엔씨가 앞서고 있고 실점에서는 사 점 공 대 사 점 구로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엔씨, 엘지 서로 장기가 자랑인 종목을 한 개씩 갖고 있는 상황이에요. 과연 이 두 팀 간의 대결 누가 승리를 할 것인가? 지난 경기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엔씨가 승리를 가지고 갔습니다. 엔씨가 승리에 필요한 점수는 단 이 점이었습니다. 이 대 영 스코어로 깔끔하게 승리를 장식했고 무엇보다 엘지의 타선 영봉패를 당했다는 건 이건 지옥입니다. 지옥. 이 위를 달리고 있다는 게 정말 무색할 정도예요. 탈삼진을 굉장히 많이 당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엔씨로서는 자 믿을 만한 투수가 아니었지만 그래도 팀 승리의 기여도가 굉장히 어마무시했다. 엘지의 투수 타선을 완전 잠재웠다. 엔씨의 타선도 뭐 자, 잘 됐다는 건 아니에요. 이 득점에 그쳤다는 거. 지난 경기에서 엘지와의 경기 이전 경기에서 핵폭발, 우주 대폭발의 점수를 냈지만 이번 경기에서 이 점에 그쳤다는 거 많이 많이 주춤했다는 겁니다. 엔씨 선수들 좀 더 본인들이 깨닫고 분발할 필요가 있는 상황. 양팀 키플레이어를 보면서 좀 더 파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엘지의 키플레이어입니다. 홍창기와 서건창 선수를 뽑아봤고 서건창 선수 트레이드 돼서 왔습니다. 내년에 에프에이예요. 정신 제대로 안 차리면 그냥 바로 연봉 협상 제대로 된 연봉 협상 할 수 없습니다. 삼 타수 무안타에 그쳤고 홍창기 선수 최고의 리드오프라고 이름을 날리고 있긴 하지만 홍창기가 나가주지 못한다고 하면은 팀 승진은 점점 멀어지나봐 노래 나오는 겁니다. 바로 비지엠이 깔리는 거예요. 김현수 선수가 삼 타수 무안타, 이재원 선수 삼 타수 무안타 딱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주축 선수들이 이렇게 주춤주춤 거리고 영봉패를 당하는 순간 자, 케이티는 멀리 멀리 도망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더블헤더 일, 이 차전으로 진행되는 경기인 만큼 엘지는 더 이상 양보는 없습니다. 다 씹어 먹어야 돼요. 금리빨 빼고 다 씹어 먹어줄게. 알지? 그거만큼 활약을 해야 됩니다. 과연 엘지의 호투와 분발이 일어날 수 있을 것인가? 양팀, 자, 원정팀 엘지를 설명해보았고 홈팀 엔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같은 경우 이제 가을 야구는 어느 정도 확보가 되었습니다. 알테어 선수와 나성범 선수의 분발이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 나성범 선수 삼 타수 무안타, 가을 야구 가서도 이러한 폼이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선발 최정원이라든가 윤현준 일 번 라인업에서 최악의 모습입니다. 지금 뭐 일 번 타수는 세 번이나 바꿨어요. 답이 없다는 거예요. 빨리 자리 잡을 필요가 있는 일 번 선발 일 번 리드오프가 나와주길 바라는 마음이고, 여기에 알테어 선수 삼 타수 무안타 퐁당퐁당입니다. 김기한 선수 안타 치고 나성범 선수 안타 못 치고 양의지 선수 안타 치고 알테어 선수 못 치고 노진혁 선수 안타 치고, 자, 노진혁 선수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엔씨로서는 천군만마를 얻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코로나 때 술 빨고 나가 떨어진 선수들이 그리울 뿐이에요. 핵심 주축 자원들이 대거 빠져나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헐거운 상태다. 하지만 엔씨의 방망이 뜨겁기도 뜨겁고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과연 이재학 선수가 나서는 상황, 엔씨 승리 한번 안겨줄 것인가? 재학이도 승리에 목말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갈 길 바쁜 엘지를 과연 끌어내릴 수 있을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엔씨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분위기 탔다 노져라 엔씨. 화력전에서도 뜨거운 모습, 투수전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진에서 구멍이 나기 시작한 엘지, 그 엘지보다는 홈에서 치루어지는 엔씨에게 투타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엔씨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대권을 노리고 있는 이 위 엘지입니다. 자, 베스처럼 뭐든 물어뜯고 이기려고 나설 엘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경기 핸디언오버 꼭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기자의 핸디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Preview.